독쌤 무서운 꿈 이야기 나와서 그런데 이천이십오 괴담에 글 쓰고 제출 눌렀는데 응답이 기록되었습니다 뜨면 된 거죠?
어. 어. 어, 그러고 보니까 지금 이렇게 무시무시한 사연, 절찬리 모집, 모집 중. 하지만 너만 웃긴 금 같은 이런 꿈 얘기 쓰면은 부셔버릴 거예요. 꿈 얘기는 진짜 유명한 돌아다니는 썰처럼 진짜 무서워야 돼. 근공포꿈이고 이건 부셔버릴 거예요.
지금까지 나쁜 예시였습니다.
너네 꿈도 재미없었어. 도네로 온 거. 너네 꿈도 싹 다 재미없... 이씨. 너네 꿈도 다 재미없었어. 다 재미없었어. 너도 재미없었어. 너네 꿈도 별로야. 내 꿈만 별로인 것 같아? 네 꿈도 별로야.
으앙 미안해.
으악 미안해? 그럼 금도네를 그만해! 콰. 아무튼 지는하면서 이건 내 <laughs> 방이니까. 아 그리고 분명 꿈꾼 직후에는 재밌었다니까.
제 꿈은
아씨 멜라토닌 먹어야겠다.
꿈꾸는데 공포 체험하는 것 같아서 재밌어요.
울면서 전화하니까 미쳤냐더라고요 유유.
이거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단 말이야.
그게 아직도 멜라토닌으로 보여?
먹어야지만 제 표독을 정화할 수 있다고요. 엔젤력이 떨어진다고. 그리고 맛도 딸기 맛이야. <laughs> 이래서 맛있게 만들면 안 된다고? 그렇기나 맛있어 이거.
얘는 그냥 딸기 맛이 좋음.
사탕 같아. 먹는 것도 딱 불량식품 식감이어서. 하는 집마다 딱이 마렵다고요? 아! 날 때리겠대. 날 패겠대. 그거 손찌검이야. <laughs> 손찌검 하겠대. 아. 멜라토닌 먹으면 뭐가 좋아지는 건가요? 밤에 아, 두 시, 세 시 되면 졸려. 두 시, 세 시 되면 잠이 오게 만들어줘. 그리고 묘하게 컨디션이 되게 좋아. 일어날 때 막 알람 듣고 막 강제로 깨는 게 아니라 그냥 흠 자연스럽게 딱 이렇게 딱 눈 뜨잖아. 뭔가 편안하게 자고 일어나게 되는 느낌?
그러니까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약이라는 거죠.
이거 완전 오용이라 의사 약사가 보면 싸대기 때리면서 그만 먹으라고. 멜라토닌 칠 일 약수함. 왜 때려? 배운 게 많으면 사람 쳐도 돼?
쌤 따라 멜라토닌 먹. 내가 알람을 깨워줌.
당신들이 왜 이렇게 똑똑해? 왜 때려? 배운 게 많으면 사람 쳐도 되냐고. 엄청 <laughs> 맞으라고요. 맞아, 이거 그냥 영양제, 영양제. 처방약이 아니라 영양제예요, 영양제. 내가 이거 한 움큼 집어먹어도 당신들이 생각하는 그런 사고는 일어나지 않을 거야. 말랑카우 먹듯이 먹으면 어떡해? 그럼 맛있지 말던가! 과. 졸라 맛있어. 왜, 왜 맛있는 딸기 맛인 거야? 아, 먹고 싶어. <laughs> 나 중독된 것 같아. 이거 맛있어, 멜라토닌. 왜 맛있는 거야? 멜라토닌 부작용 뭐지? 멜라토닌 중독되나?
멜라토닌 중독된 거 아님.
일곱 개 먹고 일주일 자면 정량 아님?
개떡아, 나 무서워. 개떡아, 나 무서워. 나 지금 의존성과 피로감이 나타나는 것 같아. 개떡아, 나 멜라토닌 먹어야 돼, 지금. 멜라토닌은 수면을 위해서 에너지를 덜 느끼게 하는데 이게 우울증을 악화시킬 수 있대.
보약 중독자들은 나만 죽을 수 없지 하며 주변에 보약을 권유한다고 한다.
<laughs> 어쩐지 니니야, 이 자식.
리니아 내 이놈.
새벽에 안 자고 있더라. 이 자식도 비슷한 거였어. 의존성, 피로감, 두통, 요통, 낙상, 배뇨곤란. 배뇨곤란은 <laughs> 곤란하다고? 응, 배뇨곤란. 조심해서 먹어야겠다. 근데 맛있어가지고.